여러분, 20년 동안 세계 1위를 지킨 기업이 새로운 시장마저 점령한다면 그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주인공 고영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그동안 스마트폰 시장 정체로 조금 답답하셨죠? 하지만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뇌수술용 로봇 지니언트의 미국 FDA 최종 승인, 그리고 AI 반도체 HBM 공정의 필수 장비 채택까지. 고영은 이제 단순한 검사 장비 회사가 아닙니다. 글로벌 AI robotics 솔루션 기업으로 완전히 재탄생한 고영의 반전 시나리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고영의 주특기는 3D 검사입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게 다시 중요해졌을까요? 바로 온디바이스 AI 때문입니다. AI가 탑재된 스마트폰이나 PC는 일반 제품보다 기판이 훨씬 복잡하고 부품이 빽빽하게 들어갑니다. 이걸 예전 방식으로 검사했다가는 불량률이 감당 안 되는 수준까지 치솟죠. 제조사 입장에서 수율은 곧 돈입니다. 고영의 3D 검사 장비는 부품이 0.1mm만 틀어져도 바로 잡아냅니다. 특히 자율주행 전기차에 들어가는 전장 부품은 목숨과 직결되죠. 테슬라나 애플 같은 첨단 제조사들이 고영의 장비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전방산업인 IT와 자동차가 똑똑해질수록 고영의 장비는 더 비싸게, 더 많이 팔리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대박은 반도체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요즘 반도체 뉴스 보면 HBM 이야기뿐이죠? HBM은 메모리를 수직으로 층층이 싸는 건데 이 싸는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수평이 안 맞거나 연결 부위가 휘어지면 끝장입니다. 여기서 고영의 마이스터 시리즈가 등판합니다. 웨이퍼 상태에서 칩이 제대로 놓였는지, 연결 구슬이 일정한지를 3D로 측정하는 세계 유일의 기술력을 갖췄거든요. 이미 글로벌 OSAT 기업들은 고영 없이는 공정을 돌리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HBM3를 넘어 HBM4 시대에는 적층수는 더 늘어나고 고영의 검사 기술은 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고영의 야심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깜짝 놀라실 분들이 많을 텐데요. 고영은 이제 세계가 인정하는 의료 로봇 기업으로 우뚝 섰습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뇌수술용 보조 로봇 지니언트 크래니얼입니다. 과거 카이메로라는 이름으로 국내에서 수많은 임상 실적을 쌓았던 그 로봇이 이제는 지니언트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 시장을 공략합니다. 가장 놀라운 소식은 지니언트 크래니얼이 마침내 미국 FDA의 최종 승인을 받아냈다는 사실입니다.
의료기기 시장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미국 시장에서 기술력과 안정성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거죠. 뇌수술은 아주 미세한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데 고영의 3D 측정 기술이 수술 도구의 위치를 밀리미터 단위로 가이드하며 수술의 정확도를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이제 미국 내 주요 병원들에서 지니언트 로봇이 수술을 돕는 모습을 곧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실적 전망은 어떨까요? 그동안 고영이 준비만 하던 기업이었다면 이제는 수확하는 기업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FDA 승인은 엄청난 의미를 가집니다. 미국 의료시장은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단가도 높습니다. 로봇 본체의 판매 수익은 물론이고 수술할 때마다 사용되는 전용 소모품 매출이 꾸준히 발생하는 수익 모델이 본격 가동되는 거죠. 여기에 최근 반도체 장비 매출까지 가세하면서 그동안 주춤했던 실적은 확실한 turnaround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이제 고영의 가치는 단순히 장비 하나 더 파는 제조사가 아니라 AI와 로봇 기술이 결합된 글로벌 고부가가치 솔루션 기업으로 재평가받아야 할 시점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고영은 지금 세 개의 엔진을 동시에 돌리고 있습니다. 첫째, 본업인 3D 검사에서의 압도적 점유율. 둘째, HBM과 어드밴스드 패키징이라는 강력한 반도체 모멘텀. 셋째, 미래 성장 동력인 뇌수술 로봇. 물론 글로벌 경기 회복 속도가 변수이긴 합니다. 하지만 기술의 격차는 하루아침에 좁혀지지 않습니다. 고영이 20년간 1위를 지킨 저력이 AI 시대에 어떻게 폭발할지 여러분도 긴 호흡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깊이 있는 분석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